대퇴직근을 강화하는 근육을 단련을 하는데 중요해요. 그것 중에 슬개골 그리고 뭐냐? <laughs> 그래서 근육이 여기까지 이어져 있어서. 안녕하세요. 쉽게 따라하는 홈트레이닝 쉽다 이고진 헬쇼입니다. 무릎이 안 좋은 분들은 병원에 방문하셨을 때 실내 자전거 운동 추천을 받아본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. 상품평을 봤을 때도 의사 권고로 운동을 시작한다라는 평도 있었는데, 그럼 이 실내 자전거 운동을 어떻게 올바르게 해야 좀 더 효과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헬쇼! 무릎이 안 좋은 분들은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냐? 허벅지 앞쪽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이 중요한데요. 근육이 시작되는 기시점은 하골 장골극근이고, 땡 틀렸다. 기시점은 장골의 하전 장골극에서 끝나는 정지점은 슬개골 경골 조면이에요. 여기까지 근육이 쭉 이어져 있어서 여기가 약하거나 타이트하거나 손상된 분들은 무릎에 통증을 느끼실 수가 있는 거고, 사이클 운동을 통해서 이 앞쪽 근육을 단련을 하면 통증을 예방할 수 있고 건강을 찾으실 수 있어요. 운동을 할 때 세 가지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안장의 길이, 무릎의 각도가 중요한데 제가 앉아서 그 위치를 설명을 드릴게요. 무릎의 각이 굉장히 좁아요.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 슬개건에 과도한 스트레스를 줘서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서 오히려 안 좋은 운동 방법이고, 사이클마다 안장 높이 앞뒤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의 경우는 슬라이드 방식으로 레버를 잡아당겨서 위치를 맞추면 돼요. 쭉 뻗어준 다리의 각이 펴짐이 약 150도 정도를 유지를 하시는데, 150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른다 하면은 내가 다 펴지지 않은 살짝 구부러진 자세, 그 위치를 찾으시면 돼요. 앞쪽보다는 옆쪽에 있는 손잡이를 잡고 허리를 바르게 세운 상태에서 페달링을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속도인데요. 1초에 한 바퀴씩 돌릴 수 있는 속도를 유지를 하면서 20분에서 30분 유지를 해주시면 유산소성 운동 그리고 근력 운동도 한 번에 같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. 주 2회에서 3회는 사이클 운동을 하셔서 운동에 적응을 하신 후에 충분히 적응이 되었다 하면 강도 조절을 해서 좀 더 무겁게 강도를 높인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페달링을 할 때 발바닥 전면이 고르게 힘이 분산이 돼서 페달링을 해주셔야 돼요. 덮개가 있는데 발 앞코 쪽에 힘을 줘서 페달링을 하게 될 경우 무릎 쪽으로 스트레스가 많이 가기 때문에 무릎 통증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페달을 끼울 때는 발 깊숙이 넣은 다음에 신발을 꼭 신고 운동을 해주세요.
페달을 밀었다가 다시 위로 이제 페달이 이렇게 올라올 때는 다리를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고 이 허벅지 앞쪽 전면 근육을 천정으로 보낸다 생각을 하면서 페달링을 해주시면은 청소기가 먼지를 이렇게 쓱 빨아들일 때 흡착 느낌을 갖는 것처럼 페달이 자연스럽게 위로 올라와줘요. 천정으로 보내면서 운동을 하게 되면 좀 더 효과적으로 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중요한 또 운동 팁은 페달링을 할 때 11자로 계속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요. 제가 가끔 어떤 분들 운동하는 모습을 지켜보면 무릎이 이렇게 이렇게 고정이 되지 않고 왔다 갔다 움직여져요. 무리가 오거든요, 이 자세는. 그래서 11자로 무릎이 페달링이 계속 될 수 있게 계속 내 무릎도 위치를 한번 확인을 하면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 3가지 지켜주시고 운동 팁 2가지, 하루에 20분에서 30분 꾸준하게 운동을 해주시면 건강을 찾을 수 있어요. 오늘도 헬쇼! <laughs>
So now you're here again, knocking at my door. A little too late for, I'm sorry for. The lights went out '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. And I started to fade into your gray. See, I finally opened up my eyes, and I saw me coming back to life. That I'd be better without you inside. It's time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. The future starts right now. I made a reservation, but you never came, so I'm checking out. The fire you stole away, I know one day will come back around. The future is now. The future is now. The future is now. I waited for you in the passenger seat. There's only so far I can ride in your dreams. While you were chasing everything else but